저기 나도.
있잖아, 어제 그 조은비랑 이재현이랑 손잡으면서 사귀었다? 그랬다고? 진짜? 어. 아까 중앙복도에서 이재현이랑 조은빈이랑 손잡으면 사귀는 걸 봤습니다.
저는 그것을 살짝 봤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아 보였습니다.
확실한가요?
네, 맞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확실해?
네.
<laughs> 네.
있잖아, 중앙복도에서 재현이랑 조은빈이랑 손잡으면서 사귀었다.
있잖아, 중국에서 은빈이랑 이재원이랑 막 손잡으면서 웃으면서 계속 계속 그랬어.
내가 저걸 봤어. 내가 저걸 봤다니까.
했는데 내가 살짝 봤는데 진짜 그랬다니까?
진짜? 어. 막 걸어갔다?
응.
아, 진짜?
진짜야.
응.
응. 아니 진짜 분위기가 진짜 좋았어.
대박이다.
응.
은빈이랑 재현이랑 사귄다는데 그게 진짜일까? 경원이가 은빈이랑 재현이랑 사귄다고 했어요.
진아가 재현이랑 은빈이랑 친근한 분위기로 막 사귀고 있다. 와, 진짜 경원이랑 저 은빈이랑 재현이랑 사귀는 게 진짜 대박이다.
자, 소문 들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 재현이랑 은빈이랑 사귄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 손 내려봐. 왜 재현이랑 은빈이가 사귀는 것 같아요? 그냥 말해.
그냥 소문 나서? 무슨 소문을 들었니?
아.
걔네들이 진짜 사귀는 거 맞아?
지난번에 은빈이랑 재현이가 싸웠는데.
정말 사귈까?
걔들이 정말 사귀는 걸까?
은빈이랑 재현이가 진짜 사귀는 걸까?
은빈이랑 재현이가 진짜 사귀는 건가? 재현이랑 은빈이가 진짜 사귈까? 얘네들이 사귄대.
애들이 사귄대.
뭐? 은빈이랑 재현이가 사귄다고?
대박.
은빈이랑 재현이랑 사귄대요. 은빈이랑 재현이랑 사귀는 게 신기해.
야, 예.
저기 나도.
저기 난 진아하고 같은 학원 다니고 싶은데 진아가 다닌 학원 좀 알아봐 줄래?
그래, 알았어. 알아볼게. 그럼 경원이한테 나도 생일 파티 초대해달라고 해줘.
끝! 집에 가!